남기고, 어? 그런 거지. 누가 믿냐고. 아, 열 시간 하면 그래도, 야, 그거 대단하다 소리 듣지. 흉내 내봐. 흉내 내면 뭐, 피탈 나는 거지. 뭐, 피똥 싸는 거지. 뭐.
느낄 수 있는 그렇게 아름다운
이 구간을 통과해야 돼요.
그말
이거는 그 공부할 때 이 심한 구간에 근처도 못 갔어요. 지금 정신이 살아있잖아, 내가. 정신이 빠져버려돼, 완전히. 완전히 이, 이런 눈가 안 돼. 시간을 지나서 팍 이게 나와야 돼. 이건, 이건 놀이, 놀이.
그렇게
뭐 주입하고 하고 공문이 주입을 했는데 막 여야 된다. 외우고 이거 했네. 그런 더, 더 심한 시간을 지났으니까 이게 노래 싸움 하는 여유가 없이, 이거 뭐 열 시간 해가 되나? 여유가 없이 공부하는데. 매일. 그때 마지막 그 딱 안 보이는 게 글씨가 딱 나와요. 일반인들이 못 보는 거.
허무하고 어두운 밤에 어스레한
그걸 봐야 돼. 그걸 봐야. 거기서는 사람 자기라 하는 게 있으면 그거 못 들어가, 못 통과해요. 힘들어 보여도 다 빼고 버려보. 이 한 가지 마음만 있어요. 일념, 응? 일심으로 그, 그 구간, 마의 구간을 통해. 이거는 뭐 사실은 뭐 아무것도 아니지. 이거는 진짜. 이거는. 응? 잠이 조금 이런 거, 이거는 또 지나면 또 잠 안 와요. 일주일에 안 잡힌 일주일. 음. 내일 일이 있으니까 내가 이래 하는 게지. 없으면 뭐 이래 놔도 뭐 계속 아프지.
옛님과.
근데 이래 넘에게 줄 때가 행복한 거야. 그래도 이 잘나지도 않은 얼굴을 팔십 몇 명이 보고 있다는 게 이유는 모르겠어요. 음, 음. 그게 이제 행복감을 느끼면 그 아름답고.